신동엽의 러브하우스 아세요?
음, 알죠, 알죠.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프로포즈, 느낌 뭐 그런 드라마도 있었어요.
그거 몰라.
이게 했을 때 주제가 계단이었어요. 근데 실장님들이나 뭐 대표님들이 하는 방식을 다 밑에 직원들이 이렇게 보고 이제 체득해서 이제 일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하는 경쟁 피티를 할 거냐, 아니면은 그냥 공간이 주어진 거냐.
아,
그냥 오픈 오피스? 영어를 잘 모르니까 그냥 열려있는 오피스?
어,
<laughs> 레이아웃의 그 존이, zoning이 제일 중요해요.
진짜 힘들겠다.
그러니까 평면을 지금 하나, 둘, 세 개로 그렸어요. 지금 이건 빨간색, 레, 주황색 레진 것 같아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좀 느낌이 달라지긴 하죠.
음, 음, 음.
여기는 화사하고 생동감 있고 막 여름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조금 분위기가 약간 차분하잖아요.
맞아. 음, 음, 음.
좀 됐어요.
음. 아, 근데, 아니, 근데 뭔가 이것만 봤을 때는 뭔가 약간 좀 촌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랑 같이 매칭을 하니까 좀 요즘 트렌드 같아.
제가 없을 수도 있어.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응. 그러니까 어, 가서 요새 트렌디한 그런 공간들을 찍고, 그렇죠.
어, 성수동도 한번 가서 투어도 하고, 어, 요새 팝업은 어떤지 나 가보고 싶어.
팝업이나 맞아 그런 데 가면서 쓰인 자재들.
음.
달콤자재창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달콤자재창고 영주이고요.
네, 저는 정은입니다. 네.
오늘은 정은님이랑 같이 인테리어 디자이너가 어떻게 인테리어 컨셉을 잡고 진행을 하시는지 그 이야기에 대해서 들어보려고 해요.
음. 네, 네. 네. 음, 음.
근데 정은님이 어떻게 인테리어를 시작하게 된지 좀 궁금하거든요.
저요? 어, 제 나이 또래 분들은 한 사십 대 <laughs> 전후 그 신동엽의 러브하우스 아세요?
음, 알죠, 알죠.
그거 혹시 들어보셨어요? 그거 보고 그리고 그 시절에 드라마 있어요. 김희선 나오고 뭐 프로포즈, 느낌 뭐 그런 드라마도 있었어요. 이게 그런 드라마가 약간 집을 예쁘게 나오고 그때 시절의 드라마는 거의 여주인공 엄청 지금도 그렇지만 여주인공을 엄청 부각시켜주고 하면서 예쁜 집들 막 이 층 집도 이런 거 나오면서 뭔가 집 저런 걸 꾸미고 싶다?
그거 몰라. 음,
이런 게 있었어요. 신동엽 러브하우스 보면서 되게 획기적이었잖아요.
음, 음,
그게 일주일 만에 뭐 집을 고쳐주고 이런 게.
맞아요.
근데 어렸을 때 보기에도 그런 게 신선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막연하게 이제 그런 걸 하면 좋겠다 하고 제가 어렸을 때도 뭘 만들고 막 혼자 막 그런 거 인형, 마루 인형 맨 처음에 머리 길잖아요.
음, 음,
막 다 나중에 잘라버리고 <laughs> 그런 걸 맞아요.
맞아요. 약간 손재주가 이런 걸 하는 걸 좋아하셨구나. 음.
사부작사부작 뭐 하는 걸 재밌어 해서 그래서 그런 쪽으로 갔었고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런 쪽으로 막연하게 꿈을 꿨고 또 그렇게 일을 하게 됐죠. 네.
고객들이 일반 그런 저 같은 일반인도 있을 수 있고 아니면은 인테리어 업계에 종사하는 조금 연차가 어리신 분들도 계실 텐데 그분들에게 정은님이 해오셨던 방식을 조금 알려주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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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저도 학, 이렇게 학교를 들어가서 진짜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진짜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음.
대부분 학교에서도 과제 같은 거 다 있잖아요.
네, 네.
주제가 있잖아요. 모든 게. 제가 처음에 그 무슨 졸업작품하고 했을 때 주제가 계단이었어요.
음.
근데 계단 막연하잖아요. 계단으로, 어, 계단을 뭘 하라는 거야.
계단을 하는 거예요? 계단 인테리어 하는 거예요?
인테리어는 아니고 구조적인 걸 배우는 수업이었어요. 각 수업이 인테리어 한다고 해서 늘 무슨 공간에 너 꾸며봐.
우와.
여기는 무슨 뭐 매장이야, 뭐 여긴 집이야 이렇지 않고 공간 개념을 익힐 수 있게 하는 거죠.
음, 음. 너무 신기해.
근데 계단이 건물에서 가- 되게 중요한 게 뭐 엘리베이터 이런 거 떠나서 공간을 어떻게 연결하냐에 따라서 이렇게 그냥 우리는 이 층, 일, 이, 삼, 사 이게 아니라 일 층, 이 층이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삼 층은 여기 붙어 있을 수도 있잖아요.
맞아요. 어.
그러면 그 연결을 계단, 엘리베이터는 수직 상승인 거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어.
근데 계단이 이렇게 연결되면서 그게 미적인 조화를 이룰 수도 있고 그런 거를 이제 뭔가 주제가 주어지는 거죠.
되게 창의력을 요구하는 작업들이네요.
그쵸. 어. 그래서 뭔가 재료를 하나 주어지기도 하고 어떠한 발상을 자꾸 전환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회사에 들어와서도 이제 대부분 요새 프로그램 너무 잘하잖아요.
음,
캐드, 포토샵, 뭐 그 일러스트, 그리고 투시도, 스케치업, 요새는 뭐 루미온 뭐 이런 것도 있더라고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근데 그런 거는 이제 기술적인 거고 생각을 하고 상상을 할 때 이제 대부분은 이제 클라이언트를 만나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예를 들어서 저는 오피스 쪽을 많이 했으니까 그걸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 사무실이 있으면 누군가 외부 손님이 왔을 때 미팅룸도 있고 그 업무 공간도 있고 사장님실도 있고 화장실, 탕비실이 가까이 공간이 있어요.
음,
근데 우리 회사는 좀 편안한 분위기였으면 좋겠다. 그냥 사무실이기도 하지만 외부 사람들이 많이 오는데 너무 정적으로 흘러가면 그분들이 불편하니까 분위기가 뭐 카페 분위기를 내주세요.
음, 음, 음.
아니면 좀 공유 오피스처럼 편안하게 어 뭐 나가서 회의실이 꼭 아닌 공간에서도 웨이팅 룸에서도 일할 수 있고 요새는 그 그냥 회의실 딱 이렇게 정형화되지 않은 사무실이 되게 많아서 모든 공간들이 좀 그렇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 음,
다 서로 소- 유기적으로 소통되게 그런 걸 듣고 그리고 그분들의 뭐 예산과 이런 걸 듣죠. 근데 어, 미팅은 사실 다 혼자 하지 않잖아요.
네.
어떠한 급이 되기 위해서는 밑에 뭐 주임, 뭐 대리 이렇게 시작하니까 같이 보면서 그 실장님들이나 뭐 대표님들이 하는 방식을 다 밑에 직원들이 이렇게 보고 이제 체득해서 이제 일을 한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이제 주제가 주어져요.
아,
근데 작은 이십, 삼십 평의 공간이면은 한 두 명이 하는데 보통 뭐 백 평 넘어 큰 데면은 이렇게 두 가지 인테리어가 두 가지로 나뉘어요.
음, 네.
하나는 경쟁 피티를 할 거냐 아니면은 어, 그냥 공간이 주어진 거냐. 근데 경쟁 피티를 하는 거는 주제 컨셉이 뚜렷하게 있어야 돼서 그걸 찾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걸 찾아간 다음에 누군가에게 우리가 피티를 할 때, 어, 우리는 이러한 컨셉으로 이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서 결과물을 이렇게 내겠습니다.
아, 오, 아, 네.
그래서 그 컨셉이 되게 중요하고 그 컨셉이 모든 공간에 녹아 들어가게 하는데 그렇지 않고 그냥 공간이 어, 어느 규모의 오피스고 몇 평이고 예산은 이 정도다 하면은 이미 틀이 딱 주어졌기 때문에 거기에 맞는 거를 이제 보여주는데 컨셉 정하는 건 지금 너무 얘기하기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그 후자로 얘기하면 보통 요새는 예전에 잡지를 보고 막 찾았어요.
우와. 음, 음, 네. 음.
잡지를 보고 찾고 그거를 스캔 받고 막 그런 걸 했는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죠.
아, 음.
이게 핀터레스트도 있고 네이버도 있고 뭐 구글도 있고 해서 여기에다가 뭐 예를 들어서 뭐 오피스 오피스 이거 네, 오피스라고 검색하면 이제 오피스 그냥 오피스라고 치면 되게 방대하게 나오잖아요.
핀터레스트. 그쵸. 오피스 핀터레스트에. 네. 맞아요. 네.
여기서 스타일이 되게 다양하니까 세분화되게 뭐 오- 저는 뭐 안 된다 그러면 오픈 오피스? 영어를 잘 모르니까 그냥 열려있는 오피스?
어. 아, 그렇게 찾아가는구나.
그런 식으로 찾아가요. 이렇게 찾아보면은 어, 사실 이런 것만 클릭해도 천장에 블루고 뭐 바닥에 카펫과 뭐 여러 가지 재- 재료가 되게 많잖아요.
예쁜 거 진짜 많다. 어, 너무 예쁘다.
근데 백 평의 오피스다?
네.
그럼 그 백 평의 오피스에서 음, 처음엔 평면과 이미지를 같이 찾는 게 중요해요. 근데 여기가 엄청 화려하게 할 게 아니면 이거는 봐봐요.
음,
천정이 높고 뭔가 자기가 원하는 그분들이 원하는 포인트가 있어요.
음, 네.
이게 유출을 반대로 지금은 주제 설정이 막 없으니까 제품을 만드는 회사라고 하면은 방문을 해서 상담도 하고 뭐 제품도 보여줘야 되니까 전면에 들어왔을 때 디피적인 부분도 필요할 거고 이렇게 들어와서 오셔서 그분들이 어색하지 않게 유입될 수 있는 경로.
음, 네. 네. 음, 음.
근데 제품을 만드니까 제품을 만드니까 그런 아이디어를 공유할 수 있는 공간을 조금 더 안쪽으로 보내주고 오히려 사장님실이 그 외부 손님과 더 빠르게 들어갈 수 있는 게 좋기도 할 것 같아요.
아, 그런 걸 다 생각하는구나. 네. 음. 아, 먼저 만나야 되니까.
네, 먼저 만나고 그리고 직원들과 탕비실 그 여기 가- 이 사진 다이 메인에 그 복사기 이런 게 있잖아요.
네. 음. 어, 어, 네.
이런 것들이 직원들과 긴밀하게 좀 탕비실과 같이 함께 있으면 좋겠죠.
네. 아, 동선을 좀 생각하는구나.
네, 그쵸.
사용자의 동선을.
평면에 레이아웃의 그 존이, zoning이 제일 중요해요. 학교에서 수업할 때도 평면 구성할 때 존을 먼저 하죠.
음.
entrance가 어디인가 이게 들어가서 사장실을 이분들은 사장실 안쪽에 원한다.
네.
아니다. 사장실은 손님과 그냥 빠르게 할 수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주, 기본적으로 다 얘기를 해주세요. 인원 구성이나 이런 것들.
아, 근데 진짜 힘들겠다.
그러니까 그런 걸 어, 들으면서 찾아가는 거예요.
다 신경 써야 되는구나.
찾으면서 사실 이 평면만 계속 보고 있으면 재미가 없어요.
음.
이미지라도, 그리고 이미지 봐야 내가 원하는 스타일을 평면을 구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어, 근데 저런 거 이쁘다.
이거, 이것도 어떤 오피스의 대기 공간 뭐 이런 거 중에 하나일 거예요.
어, 이거 이쁘다.
근데 예를 들면 그냥 아까 이, 이거 하나만 봐도 생각의 가지를 펼쳐나갈 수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음. 어, 너무 예쁜데요?
내가 이걸 중심으로 삼겠다. 이 회사는 뭐 이게 중요하다고 쳐요.
음.
여기 안에 그럼 메인으로 두고 디피알 공간들을 찾죠. 그럼 그 옆으로 오피스 그 사무실 공간을 쭈르륵 만들 수도 있는 거죠. 이게 중심이 돼서. 그러면 회사에 왔을 때 얘가 메인으로 보여주면 아, 이, 이 회사는 이러한 느낌을 가지고 뭔가 더 창의적으로 이렇게 사람들을 응대할 공간을 만드는구나 이렇게 보여질 수도 있어서 이렇게 이미지를 쭉쭉 찾아 나가요.
오.
그래서 아까 얘는 똑같이 블루 천정이 비슷하죠.
우와. 오, 이거 너무 예쁘다, 근데 여기.
음, 음. 이거는 여기 화이트하게 끄고 천정 노출의 부분을 그냥 도장을 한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이미지를 어, 여기도 또 블루가 나오네?
헉, 블루가 예쁘네.
이런 것들을 찾아요.
네.
그러면 만약에 그린을 그분들이 원하셨으면 그쪽으로 좀 눈이 갈 거고, 블루가 은근슬쩍 이렇게 보이네요.
아,
여기 바닥에 또 보이고, 이런 것들을 찾아서 이제 저장을 다 해놓거나 그런 다음에 이거는 지금 어, 금융 저는 이제 마지막에 또 금융권인데 앞에 손님들이 대기할 수 있는 공간을 좀 있어야 되고, 이게 실제 상담하는 공간은 여기서 할 수 없잖아요.
네. 여기 너무 예쁘다. 음,
그 얘기를.
네, 네.
이렇게 오피스적인 공간이 중, 뒷부분에 있고 앞에 대기 공간은 좀 여유로운 공간. 아마 여기가 어, 좀 연세가 있으신 분도 오는 지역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어, 너무 예쁘다, 이런 것들.
그래서 어, 근데 뭔가 통일감이 여기는 우드인데 여기 뭔가 애매하잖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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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렇게 내추럴한 건 맞긴 하지만 하나의 느낌이 없었고, 이건 이제 블루톤을 가면서 오피스적인 더 느낌을 준 거예요. 근데 여기 찾은 것들은 이제 이런 가구들 어떻게 그 안에 대기 공간을 세팅해 줄 것인가, 이렇게 책걸상의 느낌, 그냥 우리 같은 느낌, 아니면 소파로 할 것인가, 아니면 바텐으로 좀 높일 것인가를 찾았었고, 이거는 이 층은 그냥, 그냥 일반 공유 오피스 같은 데였어요.
우와, 너무 예쁘다. 아, 느낌이 진짜 다 다르다.
같이 이렇게 쓰시, 그런 거에서 창문이 있어서 창문에 바텐을 두기도 하고, 근데 앞에 인폼이 좀 있어야 된다고 해서 그런 걸 찾고, 여기에서는 공유 오피스 중간에 이런 파티션 책장이 있어야 됐었거든요.
음, 어, 음, 네.
그런 걸 찾아본 거죠.
근데 너무 예쁘다.
음, 음.
근데 느낌이 다 다르긴 한데, 이게 다 통일감이 있긴 하다, 요거는 이렇게.
그쵸. 어, 그런 거를 이제 몇 가지 컨셉을 찾는 거죠. 이렇게 결이 비슷하게. 우리도 그냥 옷 아무거나 주워 입고 나오지 않잖아요.
음, 맞아. 통 맞추긴 하니까, 우리도.
어, 청바지 입고서 갑자기, 어, 청바지는 다 잘 어울리지만 청바지가 하나 그럼 메인이 되잖아요. 얘는 다 잘 어울리니까 위에를 뭐 흰색으로 입던가 블랙으로 입던가처럼 그런 게 모노톤으로 간다 그러면 가구들을 좀 살려줄 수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이제 찾, 찾고, 얘는 완전 컬러로 좀, 왜냐면 여- 그때 예산이 그렇게 많지 않았어요.
음. 와, 예쁘다.
많지 않을 때는 자재를 고퀄리티로 갈 수가 없으니까 그냥 도장을 해서 컬러로 확 포인트를 주고 가구들을 좀 미니멀하게 주면은 나머지 것들을, 그리고 은근히 이런 가구 비싸요.
아, 이거 비싸요? 이거 다 제작하는 거예요?
이런, 그래서 제작도 하고 기성 가구도 그렇게 생각하는 것처럼 싸지 않아요. 옷- 가구가 더 인테리어 금액까지 맞추려면은 그런 게 금액이 비싸니까 이렇게 여기를 화려하게 주면 나머지는 좀 무난하게 가도 좀 그 효과가 더 기대되니까.
어머. 음, 음.
그래서 평면을 지금 하나, 둘, 세 개로 그렸어요.
아, 평면 이거 진짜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그렸죠. 이게 그 건축, 어, 건축은 이게 틀, 이게 시커먼 것들은 틀이 있고, 있다.
이거 그려, 이거 그려요? 이런 거 다 구도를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그쵸. 어, 이것들은 기본 메인이 이벤트룸처럼 그리고 쓰이고, 여기서는 이제 쉽게 편리, 편리하게 상담을 할 수 있는 요 뒷공간, 백공간이 그 부속시설.
아, 헉, 우와.
어.
너무 신기하다.
네, 있고 이 층으로 올라가는 이제 계단 라인이고, 하나는 조금 더 완전 자유로운 분위기, 일 번은 자유로운 분위기, 이 번은 조금 더 이렇게 정적인 분위기들, 약간 한국적인 거를 원하셨어요, 좀.
음. 중정 있었어요? 여기 요런 거?
그런 걸 좀 만들, 이게 타 점포 이렇게 돼 있는 거를 참고해서 좀 이렇게 변형을 시키는 거였고, 하나는 그 중간에 접점을 좀 찾은 거죠.
아, 포인트를. 음.
조경, 녹지가 좀 있으면 좋겠다고 해서 이렇게 표현된 데가 녹지예요.
우와. 여기다 끼면 녹, 여기 녹지면 풀을 심는 거예요?
어, 여기 이, 이런 데다가 인조잔디나 조경을, 이렇게 인조 조경 같은 걸 좀 해주는 거였죠.
저, 우와. 이런 거를 다 생각하고 하는 거였어.
예, 예, 그래서 버- 이 틀은 똑같아요. 사실 뭐 완전히 바뀌는 것도 있는데 이건 어느 정도 잡혀 있는 상태였고, 여기가 좀 변화를 주는 완전히 획기적인 건 아니었고 어느 정도 중간 정도의 다른 스타일이었던 거죠.
오, 음, 음.
그래서 이 층으로 갔을 때 그때 앞에 좀 안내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공유할 수 있는 공간, 오- 그 상담 좀 그렇게 하고, 여기 공유 오피스니까 좀 휴게실이 좀 넓게 이렇게 쓰였던 것 같아요.
그래도. 음, 우와.
그래서 얘는 좀 라이트하죠. 뭔가 그린이 조금 있고 내추럴한 자연적인 분위기.
음, 음, 네,
여긴 조금 더 블루가 가면은 오피스적이고 사무적인 느낌이 확 들어요.
네. 헉, 멋있다.
네, 그린은 좀 더 캐주얼하고 편안하지만 좀 더 딥하게 공간이 가면서 어, 마감을 오히려 파벽돌을 다시 끌어내면서 비싸지 않은 자재로 가기 위해서 어, 도장이 제일 쉽긴 한데 다 도장만 할 수 없고 가구들도 있으니까 한 부분에 이렇게 포인트, 중간에 이런 테이블, 상담실, 상담실은 안, 이 메인 공간이 꾸며지면 그 안에 메인 공간에 있었던 거를 더 단순하게 풀면 돼요.
맞아요. 음, 음, 네.
어, 그래서 이게 설정이 되면 이제 한 가지가 골라지잖아요.
음,
그 다음부터 이제 픽스, 그 평면도가 픽스되고 입면도 다 설계, 실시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이걸 보면서 어느 정도를 재료를 생각하는 것도 좋아요.
네, 네. 아,
머릿속에서 이거 뭐예요 하면은 타일을 할 거예요, 데코 타일을 할 거예요, 카페트를 할 거예요, 이런 거 정도 나와줘야, 이런 걸 했는데 여기다 카페트를 쓴다고 하면 너무 이렇게 더워 보일 수도 있고 하니까, 이런 건 실제 원목으로 하긴 그러니까 막 필름을 붙여놓고 그런 정도는 갖고 간 다음에 오케이가 되면 이제 예산을 맞춰서 그 자재 선정을 하고 되면은 되죠.
아, 그쵸, 그쵸. 음, 아.
예, 예, 예.
시공이 되는 거예요.
네.
아, 그러면 그 고객이랑 상담을 한 다음에 그리고 그 고객이 원하는 니즈를 토대로 핀터레스트나 이런 데에서 다양한 컨셉에 맞춰서 이미지를 찾아서 평면도에 <laughs> 맞춰서 이렇게 매칭을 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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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같이, 같이 가는, 보통 다 같이 가세요.
와,
내가 이제 만나, 나랑 같이 다른 분들도 보면은 그냥 평면도만 내립하지 않아요.
음.
보면서.
보면서 어떤 느낌인지,
왜냐면 거기 안에 그쵸, 구조적인 게 다 이미지가 이런 것들이 다 이런 아이디어잖아요.
네.
여기 이런 거 보면은.
핀터레스트에, 어, 너무 예뻐.
아, 나는 예를 들어서 이걸 보고 아무것도 못 느꼈지만 이걸 보고 느끼는 다른 분들이 또 있잖아요.
음.
그리고 여기 이미지가 너무 많아서 너무 시간 투자하지 않고 뭐 내가 오전에 이걸 스타트해서 몇 시까지는 이미지를 봐가면서 일 차 평면은 내겠다라고 zoning은 어느 몇 시까지는 좀 하겠다.
맞아요. 너무 많아요. 음.
그 정도의 시간을 좀 여섯 시 안에서 딱딱딱 좀 정해져야 계속 무한대로 이것만 보다 보면 다른 작업에 넘어가지가 않아요.
아, 음. 아, 그쵸. 시간이 한정적이니까.
네, 사실 이렇게 여기 이 요거 있잖아요. 이거 뭐죠?
네.
스크롤이 이 끝까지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한 삼분의 이, 일, 이까지 안 간 상태에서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이 나오면 뭐 파생돼서 이걸 또 하면 얘가 또 이런 스타일을 또 골라주잖아요.
음. 네. 비슷한 느낌으로 다 나오니까.
어, 어, 막 이렇게 밑 계속 본다고 해서 나오지가 않아요.
어. 아, 되게 사람이 되게 합리적으로 딱딱딱딱 해야 되는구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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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을 어느 정도 분배를 하고 해야 본인도 늘어지는 걸 방지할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시간을. 그러면 이런 거를 평면도를 그리면서 이미지를 찾으면서 그때 좀 어떤 자재 느낌으로 해야 될지 대략적으로 마음속에 생각을 해야 조금 편리한.
그쵸. 이렇게 어, 어느 정도 봐가면서 너무 생뚱맞은 이거 천정 이걸 어떻게 하겠어요.
음. 너무 예뻐.
이게 금액적인 것도 있고 하니까 오히려 민자로 천정을 막고 그 안에 줄 조명 이렇게 이런 동그란 조명 말고 라인 조명 같은 거를 주거나 예, 그 조명 배열이나 조명을 어떠한 걸 쓰냐에 따라서 비싸지 않은 금액으로 더 효과적인 인테리어를 할 수 있는 거죠.
음. 네. 네. 음.
얘도 이거 간접 조명 여기 이거 천정을 달아낸 거예요. 근데 여기 예산이 없다.
아.
그럼 얘 민천정으로 해요.
네.
민천정으로 하면서 조명만 이런 걸 주고 해도 괜찮죠.
우리 고객들 중에 그 자기가 직접 발품 팔아가지고 자기의 작은 공간을 내려고 하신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예, 예. 어, 어. 응, 응, 응. 맞아요.
그럼 그분들이 정은님이 말씀해 주신 대로 어쨌거나 도면은 갖고 있으니까 자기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서 평면도 맞죠?
응. 그쵸. 똑같아요. 예.
평면도를 그리면서 이런 컨셉을 같이 찾는 게 좋은 거죠.
응, 응. 그쵸. 일반 본인 예를 들어 집이라고 그냥 집을 가장 많이 하고 요새 뭐 작업실도 하지만 집을 한다고 했을 때 이제 보잖아요.
음, 네.
그리고 남의 집도 보고 티비도 보고 하면은 본인이 좋아하는 뭐 스타일이 분명히 있어요. 이거 인스타만 봐도 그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이 있잖아요.
음. 아, 너무 예쁜 데 많아.
그러면 그거를 한 두세 가지로 결정을 봐야 돼요.
맞아요.
뭐 모던한 거에서도 아주 회색적인 모던함이 있고 좀 또 클래식한 모던함이 있고 다 있잖아요. 정, 이게 그런 거를 한 두세 종류를 나누고 거기에서 내가 우리 집을 하면 이런 사무실처럼 사무실도 아, 저 제가 했던 데 이렇게 매뉴얼화된 사무실이니까 리모델링을 오 년 정도로 이렇게 또 하기도 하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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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집은 그런 게 쉽지 않을 수 있어서 내가 이거를 했을 때 어, 한 몇 년을 꾸준히 지속할 수 있을 때 질리지 않을 것인가가 제일 중요한 거죠.
아, 그쵸.
우리 집, 집의 경우.
아, 음, 그쵸.
그리고 그거 안에 살 가구들까지 만약에 가구들을 싹 안 바꾼다 그러면 그거에 따라서 또 자기가 원하는 뭐 프로방스한 거를 <laughs> 하고 싶었어요.
음, 맞춰서,
근데 현실적으로 집과 안 맞출 수 있잖아요. 프로방스 막 이렇게 <laughs> 그런 느낌이 어디 카페 가서는 예쁘지만 내 집에 한다 그러면, 그래서 대부분 아파트나 우리 주거 할 때는 모던해지는 경우가 오래 갈 걸 보고 해서, 그리고 집을 요새는 화이트하게 하고 가구를 여러 감이 좋은 가구를 주잖아요.
그쵸? 맞아. 음. 헉, 신기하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런 걸 고르고 자재 선정할 때 원목을 할 것인가, 뭐 아니면 저희 데코타일 그런 거 있잖아요.
맞아요. 네.
엘브이티 같은 거를 할 수 있고 과감하게 카펫을 하실 수도 있고 하니까 그런 걸 이제 보고 일단은 늘 좋아하는 스타일이 있어요.
있어야 되는구나.
있어. 있어야 되는 기도 하지만 있어. 분명히 있어.
다들.
한 두 가지는 있어야 돼. 그 사진은 많이 처음엔 많이 보지만 나중에 이제 그냥 회사 일하는 사람처럼 본인도 어떤 일을 하실 거 아니에요.
음. 네.
본인 평면도를 하나 두고서 몇 가지를 추려내는 게 중요해요. 근데 이거는 인테리어 업체를 해서 같이 일을 하시면 그분들이 그 다음 일을 하는데 한 사진 몇 장으로 한 두세 장만 있어도 나는 이런 스타일이 좋아요 하고선 보여드리면 그분들이 캐치를 계속 소통을 하면서 캐치해가지고, 아 그럼 이렇게 미팅하면서 제가 하듯이 그분들이 그걸 해서 이제 방향성을 찾아가죠.
음. 음. 네. 음. 아,
그러니까 어, 이런 의자 어디서 구할 수 있을까요? 물어보면 또 그분들이 또 서칭도 하고 뭐 그렇게 하면서 이렇게 맞는 접점을 찾아가요.
다 해주세요. 음. 음.
근데 집은 좀 더 어려운 것 같아요. 어, 집이 결국에 해놓으면 뭐 어떠한 상업 공간처럼 화려하게 마감재가 막 많이 붙는 건 아니지만 너무 화려할 수도 없고, 그리고 너무 돈 들였는데 안 하자니 또 <laughs> 그렇고, 벽지만 하면 또 아깝고 막 도장도 하고 싶고, 그래서 주방이 모든 그 내가 하고 싶은 거에 결정체가 주방과 욕실에 다 들어가 있어요.
음. 음. 그쵸. 음. 음, 음, 음. 아, 약간 새로운 거를 포인트 줘서 할 수 있는 곳이니까.
네, 맞아요, 맞아. 그래서
정원님은 진짜 많, 많은 뭐 핀이 있어.
근데 근데 요새는 이것도 심지어 이런 것도 검색해 봤어요.
어, 이렇게 다 해놓는 거. 어, 이런 거 정리하는 거?
어, 정리하는 거. 그리고 레고, 레고 연필꽂이.
어, 너무 귀엽다.
<laughs> 레고 만들어서, 어, 이거 <laughs> 잡고 있어, 얘가.
어, 너무 귀엽다. 이런 소품들도 여기 다 나오는구나.
그냥 보다 보니까 걸리는 거예요, 이게.
어.
그래서, 음, 이것도 만드는 거죠.
아, 이런 것도 너무 귀엽다. 어,
이렇게 보다 보면 자기가 원하는 게 늘 나오게 돼 있어요. 이거 캠핑 그 박스 위에다가 나무 판 올려서 테이블로 쓰는 거거든요. 그리고 안 쓰는 책들 쭉 이렇게 모아가지고 테이블로 쓴 거예요.
예쁘다.
밑에 바퀴 달아가지고.
너무 예쁘다. 와, 근데 되게 감각적이네.
그쵸. 이런 걸 좋아하는 분들이 있고, 요새 뭐 mid-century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음, 네.
그래서 집 하면 이제 하나가 딱 골라져요. 이렇게.
어, 아, 그거 생각난다. 그 백동재 그 대표님 만났을 때 내 취향이 뭔지 모르다가 수집하다 보니까 내 취향이 보인다는 게 약간 이런 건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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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 어, 우리는 지금 신제품 타일 같이 써, 다시 사진 찍으려고 하잖아요.
와, 네.
그래서 내추럴한 거를 좀 찾아볼까 하다 보면 이것만 봐도 어떤 디자이너는 영감을 찾기도 하겠죠.
너무 예뻐. 네.
아, 이런 결이나 이런 타일을 보고, 어머, 예쁘다.
어, 어, 이런 거가 요새 또 이게 예전 한 몇 년 전만 해도 이거 촌스럽다 느껴졌는데
아, 이거 그때 봤던 거다. 유로, 유로 가서. 이런 거 예뻐.
그 그런가요? 이거 봤었어요?
어, 이런 거 예뻐.
그래서 다시 이런 게 또 뜨나 봐요.
아,
이게 이런 걸 보고 아, 이거 어디에 해야지? 막 이렇게 영감을 찾게 되는 거죠. 사실 이 화장실 이렇게 <laughs> 하기는 나도 요새 이게 핀터레스트 찾은 게 이제 옛날에 멈췄어요.
어, 너무 예뻐. 응.
좀 요새 다시 보려고 하는 거예요.
어, 근데 이런 색도 예쁘다.
음.
이런, 약간 이런 거 뭐라 하죠?
약간 근데 이거 펜션에 하면 좋을 것 같지 않아요?
어. 맞아요. 놀러 갔을 때 약간 기분 전환.
컨, 어, 펜션의 화장실을 좀 컨셉 펜션 그런 데 있잖아요.
너무 예뻐. 어.
그런 걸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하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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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호텔 같은 거를 만들면은 그 안에를 약간 이런 자재나 우리가 원하는 공간으로 브랜딩해서 딱딱 해주는 거 재밌겠다. 약간 그런 거.
그러니까 이 타일 뒤에 우리 뭐 이거는 저거랑 너무 틀리긴 하지만 이런 녹색에 이런 화이트 타일이 이런 빈티지한 그 화이트를 놓고 매직 컬러 이렇게 뭐 세팅해주면 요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지금.
어, 어. 음.
네.
아, 매직컬러부터 맞춰서 이렇게 다 하는구나.
예, 예, 예. 지금 이건 빨간색, 레, 주황색 매진 것 같아요.
어, 이거 너무 예쁘다. 그냥 하얀색, 하얀색 타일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만 줘도 예쁜데요?
어, 그쵸. 이거 요렇게 좀 관리만 잘 되면은 지-
약간 저 같은 사람은 잘 디자인 모르니까 진짜 매칭하는 게 힘들어. 그 초록색이랑 주황색이 또 어울릴 거를 생각해가지고 딱딱딱딱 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사실 아까 우리 지금 이거 보면서 요거 뒤에 있어서 그냥 갖고 왔잖아요.
어, 맞아요.
근데 이걸 보고 똑같은 타일이 없단 말이에요, 국내에는.
응, 어, 어,
이게 있었는데 이게 회색이라서 근데 좀 느낌이 달라지긴 하죠.
어. 음, 음, 음.
여기는 화사하고 생동감 있고 막 여름 같은데 이렇게 하면은 조금 분위기가 약간 차분하잖아요.
맞아. 음, 음, 음.
이걸 찾아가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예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찾고 저렇게 찾고 하면서 자기 게 되는 거죠.
어.
꼭 이거를 가서 내가 어, 이걸 카피할 거야가 아니라 이걸 보면서 내 거화 시키면 되는 거예요.
음, 어, 어. 아, 어, 그게 멋있다.
음,
진짜 이런 걸 찾아서 좀 더 내 거를 가미해서 나만의 공간으로 표현하는 게 필요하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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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뭔가 이렇게 봐서 이거랑 똑같은 거 안 찾아져요.
예쁘다. 어,
국내에서 해도 재고가 없고 이거 되게 비싼 그 세면대요. 여기 그거에 맞춰서 얘가 들어갔잖아요.
맞아요.
버건디가.
버건디.
근데 나는 너무 이거 정신없어. 밑에 그냥 그냥 색깔 똑같이 버건디로 하고 위에는 뭐 도장을 할 거야.
음, 음,
그렇게 하면 또 다른 공간이 되고 그걸 보고 또 영감을 누군가 찾을 수도 있는 거죠.
맞아. 맞아요, 맞아.
본인이 한 공간에서.
우리가 정우님이랑 이제 앞으로 이렇게 조금 사람들이 우리 달콤을 통해서 영감을 얻고 조금 더 좋은 디자인을 하거나 아니면은 진짜 집을 하고 싶은데 매칭하는 게 너무 힘들고 어려운 저 같은 사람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음,
그런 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좀 콘텐츠를 만들기 위한 채널을 같이 만들어서 고객님들께 조금 더 편리한 서비스를 제공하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뭔가 요즘 트렌디한 그런 가구나 이런 것들도 보면서 같이 저희가 바닥 자재를 팔긴 하지만 그 외 것들도 같이 매칭해서 할 수 있도록 어, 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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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병마감재도 좀 우리가 갖고 있으면 네, 이거 저거 A, B안, 뭐 C안 매칭을 해도 결정은 이제 본인이 한다는 건 다 알고 계세요.
음.
저번에도 한번 사모님이 오셔서 타일을 보고 가셨는데 느낌과 질감은 보셨지만 아직 결정을 못하지만 그냥 와서 한번 만져보고 이런 걸로 인해서 가시면서 고민이 해결될 거예요.
음. 아, 음, 음. 맞아요. 또 이게 우리가 아무리 이미지를 잘 찍어서 온라인에 올리긴 하지만 실제로 봐서 이렇게 눈으로 보고 이거 질감을 만지고 또 우리가 병마감재나 다른 거를 가져와서 매칭을 또 해드리면 진짜 아예 이제 구현이 될 수 있다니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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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쵸, 그쵸. 음, 음. 봐봐, 이게 뒤에 이거 많잖아요, 지금.
어.
바닥에 두고 이걸 바닥으로 두고 이걸 벽으로 한다 그러면 약간 이게 무슨 지중해라 그래야 되나요?
어. 어, 나 이거 너무 예뻐.
그런? 어, 시- 어, 따라라라라라라.
약간 포카리 스웨트, 포카리 스웨트. 와, 근데 요, 요가, 또- 요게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어, 어, 그런 식으로.
요거, 요거 타일이랑 같이.
이거 좀 여기 디피돼 있는지 좀 됐어요.
음, 아, 근데, 아니, 근데 뭔가 이것만 봤을 때는 뭔가 약간 좀 촌스럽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랑 같이 매칭을 하니까 좀 요즘 트렌드 같아요.
제가 없을 수도 있어. <laughs> 네, 그렇죠, 그렇죠. 응. 그러니까 여기다가 우리가 조명을 줄 조명 하나 해서 <laughs> 조명, 어, 어, 조명 하나 두고 이, 응.
어. 좀 이렇게 보여주고서 사진도 찍고. 왜냐면 이렇게 매칭을 또 해보니까 또 다른 진짜 영감이 떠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신상 타일만 사실 좋은 게 아니거든요. 막 엄청 옛날에 유행했던 게 또 다시 나오는데 또 똑같이 나오는 게 아니에요. 약간 좀 다르게 해서 또 나오니까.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정우님이 어떻게 인테리어를 설계하실 때 아이디어를 영감을 받는지에 대해서 조금 알아봤고, 다음번에는 주제를 조금 구체화해가지고 그 공간을 좀 보여주고 우리가 갖고 있는 자재나 다른 것들을 같이 매칭해서 직접 눈으로 우리가 좀 보여줄 수 있는 콘텐츠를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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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예. 음, 음, 음.
어, 성수동도 한번 가서 투어도 하고,
어, 가서 요새 트렌디한 그런 공간들을 찍고, 그렇죠.
어, 요새 팝업은 어떤지 나 가보고 싶어.
팝업이나 맞아 그런 데 가면서 쓰인 자재들.
음.
음, 음.
그러면은 다음 주에 한번 가서 다음 콘텐츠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남겨주시고 또 전화 주셔도 되고요. 직접 오셔서 자재 또 미리 또 말씀해 주시면 보시고 싶은 것들 다 네, 응대 가능하고 저희 네이버 스토어에 달콤자재창고 검색하시면 정말 많은 자재들이 있습니다. 그 외에 인테리어 이미지를 주셔도 돼요. 그러면 저희는 오늘은 이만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 감사합니다.